이처럼 가장 중요한 것은 추세가 상방인지 하방인지 확인을 하시고 오 분봉으로 매수 구간에서 받으시면 제일 저점에서 이제 진입할 수 있는 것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여기서 만약에 진입을 못했다 할지라도 중간중간에 음봉 하단에 이렇게 진입을 하시면은 일정 시간이 지나서 결과적으로는 큰 수익이 날 수 있다. 구독, 좋아요, 오일칸입니다. 안녕하세요, 오일칸입니다. 오늘은 큰 분봉으로 추세가 확인된 다음에 오 분봉으로 해서 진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매하는 방법은 매수 구간과 매도 구간을 여기에 제가 써놨는데요. 이 매수 구간이라고 하는 것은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하일 경우에, 과매도일 경우에 매수 구간에서 들어가는 자리가 이제 매수 구간이고요. 그리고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두 개의 자리를 이용해서 매수 구간을 만들었고, 매도 구간은 역시 볼린저 밴드 상단하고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인 구간을 매도 구간이라고 해서 두 군데에서 매수 구간과 매도 구간에서 진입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 매수 조건은 추세가 확인이 된 후에 오 분봉 매수 구간, 좀 전에 말씀드린 매수 구간에서 이제 음봉 하단에 매수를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손절은 매수 구간에 하단이 이탈되면 손절하기 때문에 매수 구간에서 진입을 하게 된다면은 손절이 상당히 짧다는 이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마찬가지고 매도는 매수 구간하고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겠죠. 큰 추세가 매도로 확인된 다음에 오 분봉에서 양봉 상단에서 매도를 하시면 되고, 손절은 매도 구간 상단 이탈 시 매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차트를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왼쪽 차트가 백이십 분봉 나스닥 차트고, 이것은 이제 오 분봉 나스닥 차트인데, 보시다시피 이게 백이십 분봉으로 큰 추세가 녹색선 위에 있을 적에는 추세를 상방으로 보시면 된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으니까, 추세가 이제 상방이라는 것을 확인이 되셨으면은 진입은 어디서 하냐면 여기 오 분봉의 요 구간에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이 구간에서 기다리셨다가 매수 구간, 여기 노란색 구간이 매수 구간이라고 좀 전에 말씀드렸죠. 볼린저 밴드 하단이고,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하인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매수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추세를 확인하고 여러분들께서 진입을 요 오 분봉에서 이 자리에서 들어가면은 여기서 체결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, 체결이 돼서 일정 시간이 지나면 큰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, 큰 수익이 나는 것은 물론 여기서 들어가는 것도 있겠지만 백이십 분봉의 큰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 홀딩할 수 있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들어가는 것이 좋은 이점 중에 하나가 손절이 짧다는 얘기죠. 들어가면 요 밑에 여기가 이제 하단선이니까 노란색 밑에 부분이 만약에 이탈이 되면은 바로 손절할 수가 있어서 손절이 짧고 추세가 상방일 경우에 나중에 생각해 보시면 여기가 출발의 시초점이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. 이처럼 큰 추세를 확인한 다음에 오 분봉의 매수 구간에서 매수를 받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시세 초입에서 진입을 하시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.
그리고 만약에 여기에서 진입을 하지 못하셨다면 그 다음에는 눌림봉 매매를 하시면 돼요. 음봉 하단에 매수를 하시면은 얼마든지 또 수익이 이렇게 날 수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 분봉에서 이게 매수 구간에서 반드시 매수를 못 하셨다고 하더라도 중간중간에 음봉이 나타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, 음봉 어디서 들어가든지 다 체결이 돼서 결국은 수익으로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거든요. 이처럼 가장 중요한 것은 추세가 상방인지 하방인지 확인을 하시고 오 분봉으로 매수 구간에서 받으시면 제일 저점에서 이제 진입할 수 있는 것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여기서 만약에 진입을 못했다 할지라도 중간중간에 음봉 하단에 이렇게 진입을 하시면은 일정 시간이 지나서 결과적으로는 큰 수익이 날 수 있다. 큰 수익이 나는 이유는 큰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처럼 오늘은 제가 큰 분봉으로 반드시 뭐 백이십 분봉을 가지고 추세를 확인할 필요는 없지만 백이십 분봉이 그런대로 제일 확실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육십 분봉 이상으로 이제 확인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오 분봉하고 또 백이십 분봉을 결합해서 좋은 진입 타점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백이십 분봉을 또 하나 설명드리면 백이십 분봉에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이제 매수 구간이죠. 요 구간이 이제 매수 구간인데, 수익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백이십 분봉하고 일봉을 잘 이용하셔가지고 이 밑에서 만약에 진입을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이 밑에 여기에 하단을 손절 잡으시면은 수익 매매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. 일봉을 가지고 매매하시면은 밑에 하단이 손절이 안 됐을 경우에는 일정 시간이 지났을 경우에는 큰 수익으로 날 수가 있으니까 수익 매매 하시는 분들도 이런 백이십 분봉의 매수 구간을 많이 이용해 주시면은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백이십 분봉으로 추세를 확인하고 오 분봉으로 진입해서 수익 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오늘과 똑같이 실전에 바로 응용할 수 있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고, 오늘 내용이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아래 카톡방이나 제가 무방을 할 적에 참여하셔서 질문을 주시면은 성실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